가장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내가 탈모가 생기면 어떡하지? 이렇게 많이 두려움에 떠실 필요는 없다. 안녕하세요. 저는 상담 오선생 채널의 한바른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마 축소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가장 위험한 합병증인 탈모가 발생할 수 있는 위험, 혹은 탈모가 왜 발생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마 축소를 상담하러 오시는 많은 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내가 탈모가 생기면 어떡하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걱정을 하시는데요. 먼저 설명드리고 싶은 내용은 뭐냐면 탈모가 발생할 수 있는 확률 혹은 비율이 굉장히 낮다는 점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마 축소를 한 후에 생길 수 있는 확률은 거의 1000명 중에 1명 이하, 확률로 따지면 0.1% 이하의 확률로 생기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두려움에 떠실 필요는 없다. 좀 편하게 생각하시고 상담이나 수술에 대해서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 먼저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 탈모는 도대체 왜 생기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모발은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도 자다가 일어나면 침대에 머리카락이 일정 부분 빠져 있는 걸 발견할 수가 있죠. 이 모발 중에 대부분 60에서 70% 정도는 계속적으로 자라는 것을 반복을 하게 되고, 또 나머지 부분은 쉬거나 혹은 머리카락이 떨어지는 것들을 반복을 하게 됩니다. 다만 성장하거나 아니면 지금 성장하고 있는 모발들이 지금 쉬고 있거나 아니면 탈락 중인 모발에 비해서 비율이 많게 혹은 적정하게 유지가 된다면 우리의 머리카락 숱은 빠지지 않는 상태로 유지가 되는 것이죠. 다만 이마 축소라는 수술은 이마의 일정 부분을 절제를 한 후에 두피를 당겨서 이마와 다시 봉합을 하는 수술이라고 요약을 할 수가 있는데, 이 과정에서 두피 쪽에 모낭들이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성장하는 모발들 혹은 쉬고 있는 모발들 혹은 지금 없어지고 있는 탈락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탈락하는 모발들의 이 성장 주기가 변화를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스트레스를 받은 특히나 상처 부위, 흉터 부위 근처에 있는 모낭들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 때문에 그쪽에 있는 모발들이 성장 주기가 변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성장하던 모발들이 휴식 혹은 탈락하는 주기로 바뀌게 되면서 탈모가 일시적으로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일시적인 탈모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3개월이나 6개월 정도에 기다릴 경우에는 다시 성장 주기로 바뀌게 되면서 탈모가 다시 해결이 되는 과정을 거치게 되고, 거의 탈모가 생기는 100명 중에 90분 이상은 3개월에서 6개월 이내에 다시 회복이 되는 것들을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탈모가 생기는 분들 중에 90% 이상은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후에 자동적으로 회복이 된다면 나머지 한 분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은 모낭들이 간혹 가다가 내가 회복을 하지 못하고 사람으로 치면 사망하는 경우에 이를 수가 있겠죠. 모낭들이 다시 기능을 회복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탈모가 정말 회복되지 않고 계속적으로 유지가 되는 경우도 정말 드물지만 있다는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런 탈모들이 생길 수 있는 위험이 내가 큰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모발들은 영양 공급을 받아야만 어쨌든 잘 자라고 잘 쉬고 하게 되겠죠. 다만 우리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발들이 어떤 상태인지에 따라서도 내가 수술 후에 탈모의 위험이 큰지 혹은 작은지에 대해서 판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 두피가 굉장히 얇다거나 혹은 원래도 내가 숱이 많이 없다거나 혹은 탈모가 예전에 있었던 적이 있었다거나 혹은 지금 상태의 모발이 굉장히 가는 편이시라면 지금 상태의 모발도 영양 공급이 불충분한 상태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그로 인해서 지금 상태도 조금 아슬아슬한 상태에서 수술로 인해서 혈액 공급이 조금 지연되거나 delay 되거나 혹은 끊기게 된다면 그때는 영구적인 탈모로 발생할 가능성이 없진 않다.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탈모에 대한 위험은 사실 이마 축소에 있어서 굉장히 외부에 알려져 있기로는 과장된 편에 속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탈모의 발생 확률이 굉장히 지극히 적기 때문이죠. 다만 어쨌든 없는 합병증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탈모에 생길 수 있는 위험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충분히 생각해보고 수술에 대해서 결정을 하거나 혹은 전문의와 상담을 할 필요가 있다는 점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특히나 한 가지 더 강조를 드리자면 이마 축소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내 이마가 너무 넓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두피 탄성도를 최대한 시체말로 영혼까지 끌어서 이마를 최대한 줄이는 것을 목적으로 하시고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모낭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탈모에 생길 위험이 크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두피 탄성도를 최대한 당겨서 사용하게 된다면 스트레스를 받을 위험이 그만큼 높아지겠죠. 따라서 내가 가지고 있는 두피 탄성도를 최대한 끌어서 이마를 줄이는 데 투자를 하기보다는 적절하게 위험하지 않을 정도의 이마를 축소하시는 것이 가장 좋다. 이 정도로 말씀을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러면 그냥 모발 이식 쪽으로 하시.
<laughs> 그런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예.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셔서 나는 숱이 정말 많아요, 혹은 저는 숱이 정말 두꺼운 편이, 머리숱이 두꺼운 편이에요 라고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은 사실 없거든요. 전문의가 판단을 했을 때, 아, 이거는 굉장히 두피가 얇고 숱이 모자라서 탈모의 위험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과 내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나는 머리숱이 적어서 탈모의 위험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항상 상담에 오셔서 내가 어느 정도의 리스크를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게 좀 중요하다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탈모가 만약에 내가 일시적으로든 혹은 영구적으로든 수술 후에 생겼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치료가 진행이 되냐면, 일단 저희 병원에서는 줄기세포, 특히 PRP 치료를 통해서 모낭의 스트레스, 성장 주기를 좀 더 빨리 성장기로 바꿔주려고 노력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그 과정에서 불안하시긴 하시지만 3개월에서 6개월 안에 모발이 자라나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그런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탈모가 해결이 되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머리카락이 빠져있는 상태로 유지가 된다면 그건 차후에 모발이식을 통해서 그 부분을 메꿔주는 것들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탈모가 생길 수 있는 원인 혹은 그런 확률을 높이는 인자들은 첫 번째로 수술 과정에서 무리하게 두피 탄성도를 당겨서 최대한 축소를 한 경우.
두피 탄성도가 뭔가요?
이제 두피 탄성도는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이마 축소 수술을 진행을 할 때 사실 의사의 실력에 따라서 이마를 많이 줄일 수 있는지 적게 줄일 수 있는지 판가름 가는 건 아닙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두피 탄성도에 의해서 얼마나 줄일 수 있는지 결정이 되는 것인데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살 잘 늘어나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 피부 굉장히 부드럽고 잘 늘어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남성분들이라든지 아니면 개 중에는 굉장히 단단해서 잘 안 움직이시는 분들도 있죠. 이마를 명확하게 만져보고 잘 움직였을 때 탄성도가 좋다면 잘 움직이는 것들을 경험할 수가 있고, 거기에 맞춰서 이마를 내가 얼마나 줄일 수 있는지도 결정이 되게 됩니다. 두피 탄성도가 정말 단단하신 분들은 사실 5mm도 못 줄여서 수술 전과 후의 차이가 명확하지 않아서 수술을 포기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고요. 개 중에는 두피 탄성도가 굉장히 좋으신 분들 중에는 2cm 이상, 2.5cm까지도 이마를 최대한 줄일 수 있는 정도로, 게다가 두피 탄성도가 좋다면 수술 후에 흉터 부분에 긴장도가 가해지지가 않기 때문에 통증도 훨씬 줄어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나이와 관계가 있습니다. 이제 어렸을 때 혹은 젊으셨을 때 두피 탄성도가 조금 떨어지시는 분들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가 피부가 노화가 진행되면 늘어지는 것까지 좀 더 부드러워지는 경우는 있는데, 대부분의 이마 축소를 수술을 시행을 할 때는 사실 내가 나이가 좀 더 들어간다고 해서 5mm를 더 줄일 수 있다, 1cm를 더 줄일 수 있다, 이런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우리 이마 축소라는 수술은 이마의 일정 부분 피부를 잘라내고 뒤에 있는 두피를 많이 당겨서 이마와 다시 고정을 하는 수술이죠. 그 과정에서 두피는 굉장히 타이트해지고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스트레스 정도가 이 모낭들이나 아니면 모발을 자라게 하는 인자들이 견딜 수가 없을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일단은 쉽게 얘기하면 기절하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성장기에서 휴식기 혹은 탈락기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이동을 하게 되면 사실 3개월, 6개월 정도 되는 경우에는 정상적인 모낭일 경우에는 다시 성장기로 돌아와서 모발이 자라는 것이고요. 만약에 그 스트레스 정도가 너무 강해서 이 모낭이 기능을 잃어버리게 되면 그때는 영구적인 탈모가 되는 거라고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다. 무리한 수술은 탈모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내가 가지고 있는 두피 탄성을 최대한 당겨서 할 수 있는 최대한 줄여야지, 이런 생각들은 사실 조금 피하시는 게 안전을 위해서는 좀 더 좋다, 이런 설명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상담 오선생 채널의 한바른 원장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